네, 녹화, 녹, 녹화. 자, 어, 이미지 두 개가 있어.
패딩 파 삼십.
이렇게.
어, 그거예요.
그 다음에
그럼 그러면 여보도 글자 알아, 알아서 그냥 그대로 떨어지죠.
이미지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걸 마우스 움직일 때마다 약간, 약간 따라 움직이게 하고 싶다.
이게 지금 그냥 이게 옆에 너무 약간 들어가 있어가지고 헤드라인.
그러면
그러면요. 음, 이 옆, 옆에가 너무 튀어나온 옆에가 이렇게 이거.
어, 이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이거를 복사를 해.
네.
이렇게 저렇게.
아, 옆에 이게 튀어나온 거?
그 다음에 붙여넣기를 해. 근데 얘네가 있으려면은 요건 기억해야 돼.
네네네네.
jQuery는 원래 항상 있어야 되는 거고, 요게 있어야 돼.
네.
lodash라는 게.
백팔십
이거는 너네가 없으면은 jQuery는 어떻게 하는지 알지? 여기서 제이큐 하면은 검색이 되는 거고, lodash도 그냥 사실 검색이 돼.
응. 어, 근데 음, 약간 원래
엘오 하면은 lodash 점 제이에스.
이게 너무 여백이 많이 들어가니까 옆에 여백이 많이 들어가니까
요거를 잘라내기 위해서 없으면 여기다 하면 돼. 그러니까 이거 두 개가 있어야 얘가 작동한다. 그 다음에 사용법.
아니요.
사용법은 엄청 간단해. 그냥 이 클래스만 넣으면 끝이야.
이거 빼서
음.
그 다음에 그럼 여기서 조절을 할 수가 있어.
근데 애초에 이거 여백이 많이 있어서 많네요. 애초에 땅은 이 글씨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다가 얘를 넣으면은 얘를 넣으면은 어 그냥 이거 복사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수평 방향으로 영 점 이 이렇게 하면은,
음, 예를 들어서 여기다 콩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이거 수직 방향 같이 나와야 되나? 잠깐만. 응? 안 움직이네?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걸 일로 했을 때는 내가 마우스를 수평으로 움직이는 만큼 따라다녀.
네.
이렇게
응, 됐어요.
이렇게
이거는
음.
이렇게.
이거 폰트 크기가 크기가 이거 이거를 일, 사,
근데 너무, 그러니까 이거 너무 따라다니잖아. 그 다음에 이것도 이것도 일로 하면은 어
커서 따라다니는.
그치,
이게 폰트 사이즈는 어떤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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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야.
몰라요.
근데 이거를
그러면 문장 안 싫어하죠.
영 점 일로 하면은 대충 뭔지 알겠지?
너무 어, 여기 있네.
네.
이것도 영 점 일로 하면은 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뺀 다음에
음.
이거를 영 점 영일로 한 다음에
이름이 굉장히 아, 그래요? 음. 아니, 저 생각 다르세요. 여기서 그냥 완전 똑같은 그 그냥 비슷하게 하면 돼요.
어, 여기다가 주면은
비슷해. 아, 그랬어요.
이렇게 돼. 약간 이렇게.
아니, 저 애니메이션 좀 있으니까
이거를 여기다 펴, 펴놓으면은, 그러니까 이건 약간 귀여운 느낌 표현할 때 이렇게 되는 거야.
진짜
여기다 이렇게 다, 다 박아놓고 이렇게 하면은 어, 약간 괜찮거든?
응? 응, 다시 다시 할게요.
어, 그런 게 있,
다시 다시 해드릴게요.
근데 마우스를 안 흔들어 보면 어떡하지?
근데 어, 어쨌든 사람들이 하다 보면은 이게 것을 저, 자연스럽게 움직이게 돼. 음.
그 눈동자 움직이는 그것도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눈동자? 이것도 약간 뭐 비슷하게 할 수는 있겠지? 이거를? 어.
음,
근데 뭐 엄청 어. 아무튼 요 라이브러리 나중에 갖다 쓸 때 어떻게 하다? 얘는 있어야 돼.
네,
근데 너네가 얘를 복사할 때 얘가 이미 너네 컴퓨터에 존재해. 그 소스 코드에.
네,
그럼 얘는 중복해서 넣으면 절대 안 되는 거야. 이런 것들은.
네,
이미 얘가 있으면 얘만 넣어야 돼. 그러니까 순서를 바꾸면 안 되고. 아, 다음에 자, 사용법 그냥 얘를 복사하고 사용법 어차피 이거밖에 없어. 이걸 다 넣어. 다 넣고, 그러니까 수평 방향을 아예 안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그냥 영으로 하면 되는 거야, 이거.
음.
음. 아, 수, 약간 수직 방향? 이거 버티컬 수직 방향? 수평 방향.